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루 사는 동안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저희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은혜에 목말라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우리 심령에 충만하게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간구하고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힘과 능력과 지혜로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좁아지지 않도록 우리 눈을 열어 시야를 넓혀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구십오 장입니다. 나 맡은 본분은. 찬송가 오백구십오 장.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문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그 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배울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주소서. 아멘. 어, 우리 오늘 같이 기도할 제목은 우리 어, 역시 교육부를 위해서 기도하겠는데요. 어, 수요일마다 또 라팔마 교회에서 유스 아이들 와서 같이 예배드리고 있는데, 어, 우리 어, 교육부 자녀들 이제 차세대가 이제 부흥을 어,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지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육부를 위해서 주님께 올려드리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학교 어, 아이들이 참 영적으로 주님 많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 아버지 어, 그 아이들의 믿음이 점점 아버지 진보를 이루어가고자 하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우리에게 아버지 교육부 자녀들 한 영혼 한 영혼 하나님 주님을 만나 아버지 주님 안에서 하나님 영적으로 충만함을 얻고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또 수요일마다 라팔마 교회 유스 아이들 같이 와서 주님 성경 공부를 하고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 그 아이들도 역시 주님께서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 교육부 자녀들, 우리 교회뿐이 아니고 하나님 모든 교회 자녀들, 하나님 아버지 그 아이들에게 하나님이 더욱더 주님 어, 그 아이들을 붙들어 주셔서 이제 차세대 아버지 하나님의 일꾼들로 세워지는 그런 아버지 대, 어, 그 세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주님 어, 우리 교육부 자녀들뿐만 아니라 하나님 각 교회 하나님 아버지 자녀들 또 차세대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일어나게 간절히 간구합니다. 차세대의 부흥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소망은 오직 주님께만 있습니다. 주님께서 모든 일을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 우리 어, 믿는 사람들 모든 심령에 부흥의 불길이 타오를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특별히 교육부의 자녀들 우리 차세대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부흥의 불길이 타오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도 하나님 우리 전도사님들 교육부 자녀들을 지도하고 있는 우리 에스더 전도사님, 제시카 전도사님, 하나님 아버지 어, 문혜란 목사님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전도사님 사역자가 정말 아이들을 늘 챌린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하고 주님 기도와 사랑으로 그 아이들을 잘 아버지 케어함으로 인해서 아이들이 교회 오는 것이 기쁘고 즐겁고 하나님 아버지 교회 와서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소망에 그 아이들 마음에 불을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아이들이 하나님 교회를 떠나지 않고 하나님 교회 대학에 가더라도 사회에 나가더라도 교회를 떠나는 일이 없이 오히려 더 주님과 가까이 동행하는 아이들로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목사님들께 하나님 어, 성령의 기름 부어주시고 말씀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간절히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육부를 축복하여 주시고 부흥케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또 케임 어르신들도 늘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강건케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어, 기력을 더해 주셔서 우리 어르신들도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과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연약하신 분들 하나님 또 아버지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그리하여 아버지 어, 자녀들과 어른들 하나님 정말 하나님 뜻을 이뤄가며 하나님 더욱더 주님 아름다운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육부 자녀들 주님 손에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심령의 부흥의 불길이 타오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전도사님들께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성령의 기름 부어주시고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지혜와 총명과 명철과 지략을 더해 주셔서 아이들을 정말 주님 말씀으로 기도로 사랑으로 잘 아버지 케어하고 양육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 하나님 차세대가 하나님의 자녀들로 하나님의 일꾼들로 일어나고 부흥의 불길이 타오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후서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교독하겠고요. 끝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 자원하와 너희에게 나아갔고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너희 교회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아멘.
어, 어제 본문에서 바울은 마게도냐 지방의 교회들, 그 마게도냐 지방의 교회들은 보면은 빌립보 교회가 있었고 또 데살로니가, 데살로니가 교회가 있고 베레아 교회 등이 있습니다. 어, 이와 같이 마게도냐 지방의 교회들은 가난한 중에서도 자원하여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였고 그들이 구제 사역에 동참할 수 있게 해달라고 바울에게 호소까지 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어, 송정훈 집사님이 그 이 절 말씀에서 서로 상반되는 언어로 표현된 그 마게도냐 어, 교회가 받은 역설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 잘 지적하신 것이 매우 인상에 남습니다. 아무튼 마게도냐 지방의 교회가 극심한 가난 속에서도 연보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사도 바울은 마게도냐 지방의 교회들이 보여준 모범을 제시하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위한 구제 연보에 적극 동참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그 파산에 직면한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 마게도냐에 있는 여러 교회들이 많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힘에 넘치도록 기쁘게 연보를 했고, 이것을 고린도 교회의 헌금과 함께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해야 하는데 이 일을 누구에게 맡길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헌금을 하는 사람도 중요하지만 그 헌금을 관리하는, 관리하고 집행하는 사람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헌금 모금을 위한 위원들을 파견했음을 밝히면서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세 명의 대표단은 어떤 사람들이고 어떻게 추천되었는지, 그리고 대표단을, 대표단을 보내는 이유와 목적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어, 바울은 자기가 직접 관리하지 않고 교인들 중에서 신실한 사람을 선택해서 그 사람들로 하여금 헌금을 관리하고 집행하게 했습니다. 바울은 오해의 여지를 사전에 막기 위해 자신이 직접 나서지 않고 디도를 택했습니다. 십육, 십칠 절을 쉬운 성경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가졌던 것과 똑같은 간절한 마음을 디도에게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디도는 우리의 부탁을 받아들여 우리보다 더 간절한 마음으로 자진해서 여러분에게 갔습니다. 어, 디도는 바울 개인인, 개인에게나 교회적으로나 하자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디도는 누가복음의 저자인 그 의사 누가의 친척이라고 알려져 있고, 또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일 차 예루살렘 공회에 참석한 사람이고, 고린도 후서를 고린도 교회에 전달한 사람이고, 바울을 대신해서 고린도 교회를 지도한 사람입니다. 바울이 보증하고 당시 모든 교회들이 신용하는 사람이 디도였습니다.
이와 같이 디도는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기에 바울의 권유로서뿐만 아니라 간절히 자원하는 마음으로 고린도 교회에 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디도 외에 두 사람을 더 택해 함께 보냈는데 그중 한 사람에 대해서는 십팔 절, 십구 절에 나와 있는데 제가 쉬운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또 디도와 함께 한 형제를 보냈습니다. 이 사람은 복음을 전하는 일로 모든 교회에서 칭찬받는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사람은 우리가 맡은 이 은혜의 일을 수행하는 일에 우리와 동행하라고 교회들로부터 선택된 사람입니다. 이 일은 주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며 또한 우리의 간절한 마음을 보이는 것입니다. 어, 이 형제는 마게도냐의 복음 사역자였습니다. 마게도냐 교회들은 그들을, 그를 바울이 추진하는 구제금 사역의 동역자로 선출했습니다. 어, 여기서 소개된 이 형제가 누구인가에 대해서는 다양한 의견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디도의 그 육신의 형제라고 하기도 하고 누가 또는 바나바, 마가를 비롯하여 실라, 디모데, 세군도 등 많은 어, 이들의 이름이 제시되었는데 이 중 어느 견해도 명확한 근거가 없기 때문에 단정할 수가 없고, 다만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 사람이 복음을 위해 수고하, 수고를 하고 어, 모든 교회들, 특히 마게도냐 교회들에서 돈독한 신임을 얻고 있었던 자일 것으로 어, 추정을 할 뿐입니다. 어, 그리고 어, 세 번째 사람, 그 바, 세 번째 사람이 나오는데 바울은 여러 차례에 걸쳐서 어, 열성적인 신앙이 검증된 자를 또 헌금위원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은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어, 여기서 소개되고 있는 사람 역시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간절히 사모하는 열심을 가졌다는 어, 단편적인 사실뿐 이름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바울이 구제 사역을 수행함에 있어서 성도들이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여러 동역자들을 세워서 그들로 하여금 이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어, 사도 바울이 왜 이렇게 대표자들을 선출해서 그 지역의 구제, 구제금을 관장하게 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보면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어, 고린도 사람, 고, 고린도 교회 사람들 중에는 어, 이 일로 바울을 오해하거나 고의로 모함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수고한 삯을 받는 사도의 권리를 사용하지 않는 대신 아주 교묘한 속임수로 어, 그, 그에 상응하는 재물을 취하고 있다고 비난하였는데, 그 속임수라고 하는 것은 그 구제금 명목으로 받아서 어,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오해, 비방, 모함 때문에 구제금 사역이 타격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구제금을 자기가 직접 관장하지 않고 각 지역에 뽑은 지역 대표자들에게 관장하게 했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 많은 문제가 그 <clears throat> 많은 재정의 문제가 투명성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목회자 또는 소수가 재정을 자기 마음대로 하면은 그 교회에는 잡음과 오해와 또 비난이 끊이지 않게 마련입니다. 일단 그런 사태가 발생하면 그 구제 사역은 제대로 추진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문제는 재정을 투명하게 공개적으로 사용할 때 거의 해결됩니다. 어, 우리 교회도 재정의 투명성을 강조하고 있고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매월 재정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이유는 교회의 잡음이나 오해나 비난을 받지 않고 투명하게 하나님을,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어, 종교개혁자 칼빈은 본문을 해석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이 선한 사업을 행할 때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언제나 자신의 이웃에게 덕을 끼치는 생활로 이끌어 가도록 관심을 가져야 하며 사단의 하수인들이 자신을 중상모략할 구실을 전혀 찾을 수 없도록 하고 하나님에게 욕이 돌아가는 일이 없게 하고 선한 사람들을 실족시키는 일이 없어야 한다고 합니다. 손을 펼쳐서 이웃에게 사랑을 베푸는 행위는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라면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비방을 받을 수 있는 빌미를 제공하지 않도록 더욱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바울은 마지막으로 자신이 보내는 사절단에 대한 칭찬과 그들을 어, 사랑으로 맞이하라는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디도에 대해서 소개하기를 그는 나의 동료이며 동역자라고 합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어, 여기서 동료라고 하는 단어는 매우 친밀한 관계를 나타내는 것인데 함께 운명을 나누는 관계를 가리키기도 하며 때로는 배우자를 가리킬 때도 사용하기도 합니다. 디도 역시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바울과 함께 일하는 동역자라고 소개하면서 디도가 바울, 바울과 더불어 고린도 교회와 특별한 관계가 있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어서 다른 두 형제들에게 대해서도 매우 존귀한 표현으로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교회의 사자들이며 그리스도의 영광이라고 말합니다. 교회의 사자들이란 표현에서 이 형제들은 여러 교회에서 인정받는 자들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특별히 그리스도의 영광이라고 하는 존귀한 표현으로 칭찬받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그들의 사역에 그리스도께서 영광이 되었음을 나타내는 것으로서 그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에 신실한 자들이었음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어, 이, 이들을 따뜻하게 영접함으로 이들에 대한 그들의 사랑을 보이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또한 고린도 교회를 자, 자랑스럽게 생각했던 바울의 생각이 옳았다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어, 우리, 우리가 어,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을 어, 찾아본다면, 첫째, 공동체가 인정한 일, 공동체가 인정한 일꾼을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투명하고 진실하게 일을 처리해야 한, 합니다. 연보를 모으는 문제는 모금, 모금 과정의 투명성과 진실성이 필요하고 그 집행 과정에서도 목적한 수혜자들에게 정확하게 전달되는 것이 중요하기에 바울 자신은 뒤로 물러나고 다른 사람을 세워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불필요한 오해를 불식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를 선임할 때도 회계 전문가만 아니라 영적이고 또한 믿음의 눈을 가지고 문제를 바라볼 수 있는 자들이어야 하며 교회를 사랑하는 간절한 마음을 가진 자들을 세워야 합니다. 신뢰받는 사람들을 세워서 그들로 하여금 투명하게 관리하게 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특히 주목해야 할 구절이 있는데 그 구절은 이십일 절입니다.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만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하나님 앞에서는 신앙 양심을 지키고 사람들 앞에서는 투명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헌금이 은혜가 되고 교회의 덕이 되고 하나님의 축복이 되게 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어디 있든지 투명하고 진실하게 주님의 주신 일을 처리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어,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믿음의 공동체를 섬기는 이들에게 같은 성령으로부터 오는 같은 간절함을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사역을 위해 재정을 모으고 사용할 때 의심받을 만한 일, 불미스러운 일이 없도록 더욱 주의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한 선한 일을 선한 의도와 선한 방법으로 이룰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이끌어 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교회를 섬기는, 어, 섬기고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그 교회를 섬기는 그 심령이 우리뿐만이 아니고 우리 공동체 모든 지체들에게 같은 성령으로부터 오는 같은 간절함을 갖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교회를 더욱더 사랑하고 주님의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지체들에 대해 하나님 아버지 사랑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아버지 일과 사역들 정말 간절함으로 하나님 마음으로 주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사역을 위해 재정을 모으고 사용할 때 의심받을 만한 일이 또는 불미스러운 일이 없도록 더욱 주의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선한 일을 선한 의도와 선한 방법으로 이룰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일을 아름답게 어, 함으로써 우리 우리 자신들에게는 큰 은혜가 되고 교회가, 교회는 큰 덕이 되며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는 우리 교회, 우리 사역이 되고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연보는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받고 운영해야 하는지를 보았습니다. 믿음의 공동체를 섬기는 이들에게 같은 성령으로부터 오는 같은 간절함을 주시고 일절 오해와 불미스러운 일이 없도록 헌금 운영하는 사람들이 투명하고 진실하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교회는 헌금의 본래 취지에 맞게 헌금을 관리하고 집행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성경 말씀에 순종함으로 헌금으로 인한 시험에 빠지는 일이 없게 하시고 헌금을 주님의 뜻에 맞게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